이미 그 증산 신도시에서도 경험했을 텐데 여기에 또 이렇게 짓네. 안녕하세요. 부산에 사는 부산 사람 유튜버 썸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송신도시에 지하철역을 새로 짓고 있다고 해서 거기가 어딘지 또 얼마나 지었는지 직접 가서 보고 또 구독자분들에게 알려줘야겠다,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보통 그 지하철역 그 정도 되는 큰 시설을 지으면 아직 완공이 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좀 티가 나기 마련인데, 여기 사송은 그 지하철역을 어디에 짓고 있는 건지 그냥 봐서는 도저히 알 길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도 좀 인터넷 검색도 좀 하고 수소문도 좀 해가지고 공사 현장을 좀 찾아다녔는데요. 아, 찾은 듯 합니다. 여기인 것 같네요. 사송의 지하철역, 그 사송역이라고 합니다. 사송신도시에는 그 지하철역이 한 2개 정도 만들어지는데 하나는 사송역, 하나는 내송역이라고 합니다. 내송역은 그 나중에 또 그 영상 뒤쪽에서 찾아보기로 하고, 사송역은 일단 그 이렇게 생겼네요. 펜스로 쳐둔 곳이 그 사송역 공사 현장입니다. 여기도 다 지어지면은 많은 그 사송신도시 주민분들께서 이걸 타고 또 부산으로 또 아니면 저쪽에 양산신도시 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겠지요. 지하철 역사 치고는 좀 모양이 조금 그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, 최종 그 완공된 모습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다 지어지면은 또 아마 멋지지 않을까 싶네요. 높으신 분들이 이런 거 하나는 또 기똥차게 짓는 거 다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제가 사송역을 잘 찾아온 게 맞는지 확인 사살을 좀 해봐야겠습니다. 아, 여기 그 사송역 환승센터 맞네요. 맞답니다. 여기가 사송역 환승센터입니다. 환승센터 치고는 입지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양산은 왜 이렇게 자꾸 그 지하철을 이런 곳에 짓는지 모르겠는데, 뭐 천연기념물 같은 그런 도롱뇽을 피해가지고 역사를 짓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, 뭐 걷는 게 건강에 좋으니까 주민들 보고 좀 걸으라고 이렇게 지은 건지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증산 신도시도 그렇고 지하철역 위치가 다 조금 그 애매한 느낌입니다. 주변에 아파트까지 걸어가려면 최소한 500m는 걸어야 하는데, 여기는 사송역에서 제일 가까운 LH 아파트입니다. 사송역과의 거리는 한 500m 조금 넘는데 걸어가기는 또 약간 그 부담스러운 거리입니다.
보통 흔히 그 한 500m까지를 우리가 그 역세권이라고 부르는데, 사송은 모든 아파트가 일부러 역세권이 되지 못하도록 일부러 그렇게 뭐 아파트 배치를 한 것 같습니다. 직선 거리로는 뭐 한 더 가까운 아파트가 있긴 한데 길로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거기도 결국에는 500m 넘습니다. 제가 또 궁금한 거는 못 참아가지고 지하철 선로 그 공사 현장을 또 봐야겠습니다. 시민으로서 어떻게 짓고 있나 내다보고 관심을 계속 가져줘야 더 잘 지어줄 거 아닙니까? 이런 공사에 그 높으신 분들이 뭐 그 쪽팔리게 남겨 먹을 생각, 그런 생각은 뭐 절대 안 할 겁니다. 요즘 국민들이 대부분 먹고 살기 힘든데 이런 걸로 남겨 먹으면 인간이 아닐 겁니다. 사송 지하철, 아니 그 지상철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아무튼 그 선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잘 짓고 있습니다. 튼튼하게 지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는 전철이 그 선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선로가 하나뿐인데 그 어떻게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느냐, 그 중간에 역사를 이용해 가지고 전철이 시간차로 그 왔다 갔다 하게끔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. 정교하게 배차 시간을 정해 가지고 사고 안 나게 뭐 타이밍 잘 맞출 거라고 봅니다. 안전할 거예요. 근데 뭐 왜 이렇게 굳이 선로 두 개를 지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지었냐? 뭐 그 돈 때문이겠지요. 뭐 아무튼 사송역을 찾아봤으니까 이제는 내송역을 한번 찾아봐야 하는데, 찾는 도중에 뭐 건물이 좀 예뻐가지고 한번 들러봤습니다. 건물이 좀 눈에 띄네요. 이 그 문주를 한번 보세요. 아주 으리으리합니다. 여기는 그 롯데건설에서 지은 아파트인데 왜 한국 사람들 그 브랜드 아파트에 환장하는지 이해가 조금 됩니다. 참고로 여기는 임대 아파트인데 브랜드 아파트라서 좀 비싸지 않냐 하실 수도 있는데 임대료가 생각보다 엄청 쌉니다. 혹시 그 결혼하시는 분, 청년분들 뭐 집 알아보고 계시면 여기도 한번 알아보세요. 참고로 무주택자만 가능하고 꼭 사송에 살아야 하시는 분들 뭐 들어가 살면서 돈 모으고 재테크하고 뭐 집 사기에는 아마 최고지 않을까 싶네요. 그 내송역도 찾은 것 같습니다. 내송역도 아파트랑은 좀 떨어진 곳에 짓고 있는데 여기도 제일 가까운 곳이 근처의 임대 아파트고 걸어서 한 500m가 좀 넘습니다. 제가 참 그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양산 신도시 그런 뭐 개발 계획 보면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. 일부러 그 역세권이 안 되게 아파트를 일부러 그렇게 배치를 하는 것 같은데 신도시는 이렇게 개발하면 절대 안 된다고요. 제발 그 광역시 흉내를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. 부산은 원래 유동인구가 있는 곳에 지하철역이 만들어진 거고 신도시는 허허벌판에 역부터 짓는 겁니다. 완전히 다른 거예요. 신도시에 역을 이렇게 지으면 역세권 상권도 망하고 아파트 주민들만 괜히 또 불편하고, 그래서 사람들이 지하철이 멀어가지고 이용을 더 안 합니다. 사람이 지하철 역세권에 모이지가 않으니까 역세권 상권은 당연히 망하는 거고요. 그런 증상은 이미 그 증산 신도시에서도 경험했을 텐데 여기에 또 이렇게 짓네. 아파트랑 지하철이랑 거리 최대한 떨어뜨려 놓고 그 사이에 그 상업지로 만들어 가지고 공기업들은 땅 팔아가지고 투자금 싹 회수하고 성과금 잔치하고, 또 여기 상가 분양하는 업자들은 역세권이라고 상가 그 비싸게 팔아먹으니까 또 짭짤했겠지요. 피해는 고스란히 그 주민들이 다 봅니다. 뭐 수도권 신도시는 또 다를 수도 있어요. 근데 지방 신도시는 진짜 그 아파트랑 역이랑 딱 붙여 지어야 됩니다. 그래야 상생합니다. 그래야 역 주변에 상권도 생기고, 그래야 저출산 인구 감소 시대에 살아남을 수가 있다고요. 여기도 이렇게 계획대로 계속 짓는다면 아파트 쪽 상권만 좀 활발할 거고 역세권 상권은 아마 그 다 죽지 않을까 싶네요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